대형 비행기 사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세계적으로 대형 비행기 사고는 항공기 안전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. 이제 함께 대형 비행기 사고 중에서 발생한 top4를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911 테러 공격으로 유명한 2001년 미국 뉴욕의 월드 트레이드 센터를 목표로 한 알카에다 테러 단체의 비행기 납치 사건이 포함됩니다. 두 번째는 1985년 8월 일본에서 발생한 일본 항공기 JAL 123편의 추락 사고로 엔진 고장으로 인한 사고로 약 520명의 승객과 승무원 중 4명을 제외한 모두 사망했습니다.
Signore.
세 번째로는 2014년 말레이시아 여객기 MH370편 사건이 포함됩니다. 이 비행기는 실종되어 지금까지 행방불명 상태이며 이 사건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. 네 번째는 2018년 에티오피아 항공기 추락 사건으로 보잉 737 맥스 기종의 사고로 인해 157명의 승객과 승무원이 전원 사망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2005년 브라질에서 발생한 GOL 항공 1907편과 통합항공기의 공중 충돌 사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사고로 약 154명이 사망했습니다. 이렇게 top4에 속한 대형 비행기 사고들은 항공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사건들이었습니다. 더 많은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항공기술과 시스템의 안전성을 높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. 함께 안전한 비행을 위해 노력해 나가야 합니다.